17살에 처음 미국으로 유학 갔을 때 나는 유학생들이나 이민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학생들만 보았고 미국 교포들은 학교에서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그 이유가 있었다. 이제 미국에 온 애들은 당연히 영어를 못한다. 그래서 교포들과 친해지기가 힘들었다. 그러다 보니 미국에서 태어나거나 어릴 적 미국에 와서 한국말이 서툴어진 애들끼리 모여 점심을 먹고 유학생들과는 멀리하였다. 대화 소통도 안 되고 문화 차이도 있기 때문인데 또 다른 이는 이민자들은 그리 잘 살지 못하였다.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집안에는 애들뿐이었다. 유학생들은 돈 많은 집안 애들이라 차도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돈 씀씀이가 교포 애들에 비해 많기 때문에 서로 빈부 차이로 어울리지 않는 이유도 있었다. 나는 한국에서 중학교 나이 시절 오토바이를 타고 놀았고 선후배에 대한 예를 중요시 여겨 선배에게 깍듯이 인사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90년대 때는 한 살이 선배가 가장 무서운 선배였다. 선배의 똥은 비빔밥, 선배의 침은 로얄젤리라고 배우며 자랐다. 좀 노는 애들은 당연히 선배의 책가방을 들어주는 것은 기본이었다. 그런데 미국 학교에 들어오니 선후배에 대한 예의가 전혀 없었다. 서로 영어로 대화하다 보니 존댓말은 없었고 고개 숙여 인사하는 것도 없었다. 그저 와서 평하는 인사 정도였다. 그 당시 나는 그게 싫었도 한국 사람은 한국식으로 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기에 교포 애들한테 한국식으로 고개 숙여 인사하도록 가르쳤고 반항을 하면 싸대기를 날렸다. 어느 날 점심시간에 유학생들끼리 모여 런치를 먹고 있는데 큰 배기진 바지에 큰 티를 입고 앞머리를 올백으로 넘긴 남자애들 3명이 나에게 말을 걸었다. 어설픈 한국말로 야, 네가 내 동생 때렸어? 나는 아까 운동시간에 나보다 한 학년 어린 애들을 세워놓고 싸대기를 날렸던 생각이 났다. 그 중에 한 명의 형이었던 것이다. 나는 대답했다. 어 그래, 너희들 한국 사람들이었구나. 나는 너희들이 식감에서 필리핀 애들인 줄 알았어. 만나서 반갑다 하며 아무렇지도 않은 듯 손을 내밀며 그들에게 인사했다. 그들은 순진하게도 내 악수를 다 받아줬고 나는 기선 제압을 하기 위해 운동장으로 나가자라고 말하며 앞장서 걸었다. 운동장에 내가 먼저 말했다. 야, 네 동생 때려서 미안하다. 나는 후배가 선배에게 인사하지 않는 게 싫다. 그러자 내가 때린 애의 형이 내게 말했다. 여기는 한국이 아니야. 그냥 한국으로 가나는 웃음이 나왔다. 야, 내가 전부터 너희들을 봤는데 한국 사람이 아닌 줄 알고 말을 안 걸었어. 우리 지금부터 친해지자. 내 말 알아듣지? 그러자 그 친구가 말했다. 너가 또 그러면 우리가 너를 때릴 거야. 그러니까 조심해. 그 소리를 듣고 웃음이 나왔다. 야, 나 한국에서 깡패였어. 나 싸움 잘해. 너희들이 다른 나라 애들이랑 싸울 때 내가 도와줄게. 내 말을 들은 애들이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황당하다는 표정이었고 한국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애는 옆 친구에게 무슨 말이냐고 영어로 물어보았다. 그리고 난 그날 이후로 유학생들과는 안 놀고 교포 애들과 어울렸다. 내겐 또 다른 신세계였다. 교포 중에 작은 수영장이 있는 집에 사는 곳에 놀러가 수영도 하고 어머님이 출근 전 해놓으신 엄청 많은 양의 스파게티를 먹기도 했다. 그중 한 명은 한인갱단 소속이었다. 나에게 한인갱단이 어떻게 노는 줄 알려주었다. 그리고 어느 날 11학년 멕시칸 애들과 학교 식당에서 줄 서서 기다리는 문제로 시비가 붙었다. 멕시칸들은 학교 끝나고 5대5로 한판 붙자고 하였다. 예전에도 별거 아닌 거로 한판 붙었다가 한국 애들이 싸움에서 졌다고 하였다. 멕시칸 애들 중 한 명은 복싱을 좀 하고 다른 한 명은 레슬링부였다. 싸움 장소는 학교 옆 큰 대형마트 뒤 골목이었다. 교포 애들은 살짝 고민에 빠진 듯 얼굴이 굳어 있었다. 나는 말했다. 걱정하지 마. 발차기 잘해. 안 되면 다굿발이지 뭐라고 말하니 다굿발이 뭔데? 라고 물었다. 열쇠 같은 거 손가락 사이에 끼고 때리던가 아니면 돌 같은 걸로 치면 되지라고 내가 말하니 그럼 안 돼, 주먹으로만 싸워야지. 우리가 무기 쓰면 총 가져올지도 몰라. 아, 맞다. 여긴 총이 있는 미국이었다. 처음부터 무기 싸움을 하던지 아니면 주먹 싸움만 하는 게 룰이었다. 내가 말했다. 너희들 다 싸울 거지. 나도 싸울 거야. 애들 모자르면 유학생 애들 데리고 갈게. 이미 학교 애들 사이에서 우리가 싸운다는 것이 다 퍼져 있었다. 이 정도면 학교 선생들도 알 텐데 싸우는 장소에서 백인 남의 학생들, 멕시칸 남의 학생들, 한국 학생들 모두 모였다. 무슨 장군이 아들 촬영장 같았다. 갑자기 내 몸에 아드레날린이 꽉 차오르는 듯 하였고 빨리 싸움을 하고 싶었다. 내가 어릴 적 한국에서 싸울 때 익혔던 방법이 있다. 기합을 넣으면서 계속 날라차기 하듯 점프를 하면 패싸움에서 아무도 덤비지 않았다. 한마디로 미친놈처럼 날뛰다가 겁먹은 애들 한 명씩 정타로 날려주는 것이었다. 우리 상대편과 노려보고 있었다. 서로 영어 욕만 할 뿐 그 누구도 싸움을 시작하지 못하고 있었다. 뒤를 돌아보니 많은 관중들이 흥미진진하다는 듯 보고 있었다. 나는 fuck you motherfucker 하면 앞으로 돌진했다. 날라차기를 하는데 모두 피하였고 가장 가까운 멕시칸 애의 얼굴에 빅펀치를 날렸다. 나로 인해 패싸움은 시작됐다. 모두를 허공에 주먹을 날리는 막싸움이었다. 교포 애들은 싸움을 잘하지 못했다. 역시나 우리가 밀리고 있었고 나는 큰 소리로 기합을 넣으며 이리저리 날뛰었고 그런 나에게 덤비지 못할 때 한국에 위에서 때리고 있는 멕시칸의 얼굴을 발로 찼다. 우리 기세가 올라갔다. 유학생 중 한 명이 우리 싸움에 끼어들어 같이 싸워줬다. 그럼 5대6이라 우리가 비겁하게 되는 상황이었다. 아니나 다를까 싸움을 구경하던 멕시칸 애들이 갑자기 우르르 몰려들어왔다. 나는 그 와중에 싸움에 끼어든 유학생에게 큰 소리로 야, 이 씹새끼야, 너는 왜 끼어들어서 병신같이 일을 크게 만드냐. 난 그렇게 말한 후 영어로 stop, stop, don't fight, stop 하며 외쳤다. 그러자 모두 싸움을 멈추고 나를 바라보았다. 싸움에 끼어든 유학생 애에게 좆밥아, 넌 지금부터 내 말 통역해 라고 말하고 우리는 이곳에 싸움을 하러 온 게 아니다. 나는 말했다. 그리고 통역한테 너 지금부터 통역 잘해라 라고 말하며 나는 말을 이어갔다. 우리는 여기 이 나라가 좋아서 공부하러 왔다. 그런데 우리는 너희들과 친구하고 싶은데 친구는 못하고 자꾸 싸운다. 우리 싸우지 말자. 식당에서 밥도 같이 먹고 돈 없는 애들에게 밥도 사주고 집에도 놀러가서 서로의 문화도 가르쳐주고 그러자 제발. 통역관이 통역을 잘했는지 구경하던 갑자기 학생들이 모두 박수를 쳤다. 그 박수 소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진정한 아드레날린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찌릿했고 나는 멕시칸 애들에게 다가가 한 명씩 포옹을 하였다. 그들도 내 포옹을 모두 받아주었고 교포 애들도 돌아가며 멕시칸 애들과 포옹을 하였다. 그리고 영화처럼 경찰차들이 나타났다. 우린 모든 사실을 경찰과 학교 측에 이야기했으며 아무런 징계는 받지 않았고 그 이후론 약간 서먹하였지만 멕시칸 애들과 마주칠 때마다 고개를 올리며 눈인사를 하였으며 나는 한국인 사이에서 학교장이 돼 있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집 등 여러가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부디 너그럽게 봐주시고 곧 다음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